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9년 6월 24일 월요일 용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죠. 6월 24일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을 때 쥐띠분들 오늘 일천문 들어옵니다. 천문이기 때문에 매사 문서를 잡는 형국이기 때문에 시험의 운도 좋고 문서의 운도 좋은 형국이라 매매 소송 계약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은 매사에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가정이 안정되듯 운이 안정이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떠한 일을 하시더라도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 강한 그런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날은 문서운이 더욱더 강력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시험이라든지 소송, 매매 계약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이런 일 때문에 움직이신다면 오늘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 낼 수 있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월 24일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죠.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봐서 소띠분들 오늘 연천수 들어옵니다. 천수라는 것은 수명을 뜻하는 건데, 여기 그 그림을 보게 되면은 이 어머니가 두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소년의 입장에서 어머니 두 분이기 때문에 오늘 매우 행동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소띠분들은 오늘 매사 무엇을 하시느냐 공평하게, 공평 정대한 그런 자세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한쪽으로 잘못 치우치면 좋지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진 또한 진축이 진축파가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은 깨어지는 불은 살이 들어있는 팥살에 해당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소띠분들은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과 사고를 조심하셔야 되고, 특히 금전관리에 있어서 부실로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무엇이든지 깨어지는 운세이기 때문에 특히 다치지 않도록 안전에 대해서 더욱더 신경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분들 오늘 하루 모쪼록 전체적으로다가 일진도 타로운세도 썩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 신중하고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24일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호랑이띠분들 오늘 육해살 들어옵니다. 자, 육해라는 것은 6가지 해를 입어보는 것이 육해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호랑이띠분들은 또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기 때문에 오늘 어느 때보다도 건강관리만 잘 하신다면 큰 무리 없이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6월 24일 토끼띠 타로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토끼띠 분들 오늘 월천간 들어오세요. 그래서 오늘 기술 기능직이라든지 장사 상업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토끼띠 분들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주변 지인들의 충언, 이런 충고, 충언은 잘 새겨듣는 것이 좋겠고요. 오늘 일진은 묘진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는 무난하고 평탄한 그런 일진이기 때문에 오늘 어느 때보다도 토끼띠분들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분들 오늘 타로 운세에서 얘기하는 나에 대한 충언, 직언은 잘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6월 24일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면 용띠분들 오늘 일천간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역시 용띠분들도 장사상업 또한 기술 기능 이런 쪽에 계신 분들 더욱 좋고요. 그래 보시게 되면 관복을 입었기 때문에 오늘 취직 그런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용띠분들 윗사람에게 신임을 얻는 형국이기 때문에 자신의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용용진진이기 때문에 자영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느 때보다도 법을 어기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대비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6월 24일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죠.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면 뱀띠분들 오늘 대모 들어옵니다. 대모라는 것은 흉살궁이기 때문에 매사 모든 것이 다 실패를 한다라는 뭐 그런 뜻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뱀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매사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고 신중한 결정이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순리대로 매사를 이끌어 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6월 24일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죠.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볼 때 말띠분들 오늘 혈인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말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안전관리 소홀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날쌘 연장이 내 몸을 다친 형국이기 때문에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을 더욱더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일진으로 봤을 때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한 그런 일진이기 때문에 오늘 몸속 안전과 건강만 잘 챙기신다면 큰 무리 없이 오늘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6월 24일 말띠 양띠 타로운세죠. 양띠 타로운세 살펴보면 양띠분들 오늘 연천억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매사 열심히 활동해야 된다. 그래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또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내 일에 충실하지 남의 부탁이라든지 남의 일에 너무 충실하다 보면 손해를 끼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좋은 결과도 바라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6월 24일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원숭이띠 분들 오늘 합을 들어옵니다. 합을이라는 것은 길북경의 카드고 또한 높은 벼슬에 올랐다 하는 그런 뜻을 내포하기 때문에 오늘 취직이라든지 이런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자신의 일에 있어서 윗사람으로부터 신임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일진은 신자진의 합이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시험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시험이라든지 또 취직, 특히 취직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6월 14일 닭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죠. 닭띠의 타로 운세 살펴볼 때 닭띠분들 오늘 일천파 들어옵니다. 천파라는 것은 모든 것이 깨어지는 거예요. 천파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닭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부서지는 일들과 사고를 조심하셔야 되고, 특히 금전관리에 있어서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더욱더 조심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진은 진유기 때문에 진유 육합이 들어오는 경우 때 닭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일진의 합이 들어올 때는 내가 꾸준하게 진행해왔던, 준비해왔던 일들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 어떻게 시험에 오라든지 계약, 소송 이런 문서의 운이 강한 날이기 때문에 오늘 이런 일이 있으신 분들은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6월 14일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죠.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개띠분들 오늘 월천역 들어옵니다. 월천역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 식소사번하리라 하는 그런 뜻을 내렸는데, 식소, 먹은 건 적고 일만 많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히 내 일에 열심히 하는 건 상관없지만은 다른 사람의 부탁과 청탁으로 인해서 어떤 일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띠분들 오늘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진은 진술에 충이 들어오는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들과 사고를 조심하셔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언쟁, 논쟁, 싸움 같은 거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특히 자동차 사고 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개띠분들은 매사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내일에 열심히 하셔야 되고, 또한 오늘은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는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6월 24일 개띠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 타로 운세 살펴봤을 때 개띠분들 오늘 과속 들어오죠. 자, 과속이라는 것은 전체적으로다가 과부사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부사에 들어왔을 적에는 전반적으로다가 몸수 안전, 건강 잘 챙기시는 게 좋겠고요. 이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 잘 챙겨주는 하루 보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돼지띠분들 일진이 또 진해에 원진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는 구설시비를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매사 대인관계 좀 유하게 이끌어 가셔야 되고요. 특히 다른 사람들과 제3자의 흉을 본다거나 이런 행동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평소에도 하면 안 되지만 오늘은 특히 이런 걸 사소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언행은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6월 24일 이제 택일의 운세 또 한번 슬쩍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월 24일 양력이죠. 월요일입니다. 음력 5월 22일이고요. 일지는 임진, 용띠날이죠. 오늘은 장류수라 해서 수의 물의 기운이 강한 날입니다. 결혼, 약혼, 이사, 이동, 고사 지내기 좋은 날이고요. 개옥동토, 집 고치고 땅 파는 일, 연애잔치하기 좋은 날이고요. 굿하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귀신이 있는 방향은 동남 방향입니다. 동남 방향을 잘못 건드리면 어떻게 된다? 귀신이 나를 괴롭힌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동남간을 만져야 된다, 안 만져야 된다? 안 만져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런 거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오늘 물의 기운이 강한, 수의 기운이 강한 날이기 때문에 행운의 색깔 방향 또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금생수 수생목입니다. 그래서 일단 청색과 백색입니다. 즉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오늘의 행운의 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유리한 행운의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9년 6월 24일 월요일 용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요. 요새 마스터의 어떤 컨디션이 난조가 있어서 방송을 좀 짧게 짧게 골자만 짚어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이야기 못해드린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제가 몸이 아플 때는 말이 더 빨라져요. 왜냐면 빨리빨리 이걸 잊어먹지 않기 위해서 머릿속에 있는 걸 빨리빨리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듣기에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고 나쁜 걸로 간단하게 말씀 올렸기 때문에 요걸 그런 거 맥만 짚어서 오늘 하루 보내시면 손해 없으리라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